평생 모은 돈이 하루 만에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건 영화 속 얘기가 아닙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당신과 가족의 돈을 지키기 위해 꼭 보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시니어들이 가장 많이 당하는 돈 함정 다섯 가지 실제 사례와 함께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붉은 노을입니다. 은퇴 후에는 지출은 꾸준하지만 수입은 제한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 한 번의 실수도 치명적이죠. 범죄자들은 이런 우리의 상황을 정확히 알고 교묘하게 다가옵니다. 오늘 영상은 그들의 수법과 내 돈을 지키는 실전 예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해도 최소 수천만 원 이상의 피해를 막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 고수익 보장 투자 사기. 원금 백 퍼센트 보장, 월 오 퍼센트 이자. 혹시 들어보셨나요? 최근 이 년간 금융감독원에 신고된 고수익 투자 사기 피해액만 천이백억 원입니다. 피해자 대부분은 이웃이 먼저 투자해서 돈을 벌었다길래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경기도의 한 육십 대 부부, 지인이 소개한 해외 부동산 투자에 팔천만 원을 넣었다가 한 푼도 못 받았습니다. 알고 보니 회사 주소도 가짜였습니다. 예방 방법은 간단합니다. 투자 전 반드시 금융감독원 파인 사이트에서 업체 등록 여부를 확인하세요. 오 퍼센트 이상의 확정 수익을 보장한다면 거의 백 퍼센트 사기라고 생각하세요. 이. 무료 여행 경품 행사 유혹. 무료 여행권에 당첨되셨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는 전화나 메시지 최근 급증하고 있습니다. 여행지에 도착하면 건강보조기나 안마의자를 시연해주며 구매를 강요합니다. 칠십 대 A씨는 무료 크루즈 여행에 당첨됐다며 참여했다가 삼백만 원짜리 매트리스를 사게 됐습니다. 무료라더니 계약서에 잔뜩 숨겨진 조건이 있었죠. 예방 방법은 간단합니다. 무료라고 해도 판매 목적이면 절대 서명하지 말고 즉시 자리를 떠나세요. 삼. 가족 사칭 보이스피싱. 엄마, 나 급해. 당장 이백만 원만 보내줘. 최근에는 가족 목소리를 에이아이로 변조해 똑같이 흉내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육십오 세 김 씨는 손주 목소리를 흉내낸 전화를 받고 오백만 원을 송금했습니다. 나중에야 손주가 학교에 있었다는 걸 알게 됐죠. 예방 방법은 무조건 전화를 끊고 저장된 가족 번호로 직접 확인하는 겁니다. 절대 바로 송금하지 마세요. 사. 불필요한 보험 금융상품 가입.
보험료를 줄이고 보장은 더 늘려드립니다. 이 말에 속아 이미 충분한 보험이 있는데도 추가 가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육십 대 부부는 전화로 안내받고 건강보험을 추가 가입했지만 이미 같은 보장이 있는 보험을 두 개나 들고 있었습니다. 매달 십만 원씩 불필요하게 납부했죠. 예방 방법은 내 보험 찾아줌 사이트에서 현재 가입한 보험을 확인하고 겹치는 보장이 없는지 점검 후 결정하는 겁니다. 오. 대출 빙자 수수료 사기. 신용이 낮아도 대출 가능합니다. 수수료만 보내주세요. 대출을 해주겠다며 수수료를 먼저 받고 사라지는 수법입니다. 오십오 세 B씨는 이백만 원 대출을 받으려다 심사비 이십만 원을 송금했지만 그 후로 연락이 끊겼습니다. 예방 방법은 단 하나. 정식 금융기관은 대출 전 수수료를 절대 요구하지 않습니다. 문자나 에스엔에스로 오는 대출 권유는 무조건 무시하세요. 여러분이나 주변 분이 이런 피해를 당한 적 있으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의 피해를 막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함정. 하나만 기억해도 최소 수천만 원을 지킬 수 있습니다. 평생 모은 돈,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